씨름판이 열린다. 종소리가 울린다. 동서남북 방망 걷고 팔도장사 다 모인다. 처녀 총각 어린아이 할아버지 할머니 웅성웅성 와글와글 신바람 났네. 정령만세 백호만세 천하장사 만세. 동부장사 나오신다. 기다리장사 나오신다. 거머쥐고 얼싸안고 시금벌떡 일어섰다. 배지기 들어간다. 몸이 거리 받아라. 으라차차 으라샤샤 땅이 울린다. 정령만세 백호만세 천하장사 만세. 욕심이냐 배신이냐 니는 뭐고 나는 뭐냐. 상판연승 오판삼승 모래판에 거는 인생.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사나이 승부얘기. 웃어도 웃고 울어도 봤다. 달리는 길에서 정령만세 백호만세 천하장사 만세 천하장사 만세.
어, 그때 부천에서 뵀는데, 너무 팬이에요.
네, 어우. 네, 오늘 또 저기 사장님이 또 부르셔가지고.
네, 방금 분위기 박살났었거든요.
아, 맞아요.
너무 분위기 띄워주신다.
아닙니다.
방청객님의 박수가 왜 안 들리지?
우! 부천에 이은 너무 멋있었어요, 오늘.
네.
부천에서 너무 머리가 좀 그래서 오늘 <laughs> 좀
네. 부천 때보다 너무 화려하게 오셨다,
너무 이쁘세요.
한복 하고 나왔습니다.
선생님.
화려하고.
한껏 꾸미셨다. 의상이 갑자기 급 체인지 됐어요.
네. 아, 너무 더워갖고 한복 입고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더워서 급 체인지했어요.
네.
오랜만이에요, 후배. 후배.
너무 오랜만이다.
너무 오랜만이네요.
네. 나 선생님 올림픽 때 보고 처음 봤는데.
네?
올림픽 때 보고, 86 아시안게임 때 보고 처음 봤어요.
모두가 다정한 친구처럼, 모두가 다정한 형제처럼 우리의 가슴이.
우! 언니 진짜
생 라이브를.
네, 라이브. 아,
선생님 흥 돋았어.
오랜만에
어떡해.
네.
나오시더니 정말.
아, 여기 가게가 시원하게 좋은데, 아, 좀 그러네, 뭔가.
네. 네. 거기가 더워요.
더워요? 아, 부채 좀 붙여드릴게요.
네.
이제 다음 무대는
다음이 아마 마지막 무대 같아요. 네.
그래요.
싱글 마지막 무대.
네.
누구신지 참 기대를 좀 해보고 싶은데, 채팅창에 좀 이렇게 선생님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좀 죽어 있다가 좀 살아났어요.
아, 다행이네요.
네.
아,
아까 방 남종 오빠가 왔는데 심신이라고, 심신 오빠를 닮은 방 남종 오빠였거든요.
네. 아, 그대여, 이 밤속 이거.
어머, 신랑님의 라이브 한 곡 해달라고.
라이브요?
그럼 한 소절만 라이브로 이렇게.
라이브로요?
네, 의자 드릴까요?
아, 저 무반주로 노래 못하는데.
네? 아니, 그냥 한 소절.
뭘 불러드려야 돼요?
팬들이 원하고 있잖아요. 네, 방 남종 오빠도 괜찮았다고. 아까 그러면은, 최승수 오빠가 <laughs> 좀 그랬나봐요.
아, 괜찮았어요.
예. 그래도 방 남종 오빠는 홍도 좀 있었어.
네, 한 곡 불러드릴게요, 라이브로.
네. 생 라이브인가요?
네. 어스름 저녁길을 하나 둘 순든 꽃이 피면은
간드러진다.
언니.
그대와 단둘이서 거니던 길을 서성입니다. 네.
역시 선생님, 저희들이 많이 배워야겠어요.
감사합니다.
남종 오빠 좀 배워요.
<laughs>
같이 배워요, 우리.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잠깐만, 우리 시청자들하고 잠깐 소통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더운 날, 무더운 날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땡땡땡 나가세요. 못 나가요. <laughs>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저 여기 지금 감금당해 있습니다. 네. 지금 다음 스케줄이 있는데도 지금 <laughs> 공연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선생님과 일단 소통을 잠깐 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 예, 잠깐만요.
네. 아, 그래요, 그래요. 네. 네. 아닙니다. 어떻게 솔로를 합니까? 네. 저희는 온 김에, 네. 온 김에입니다. 오늘 화장이 참 무섭게 됐네요. 조명 밑에서 보니까 더 무서워요. 아, 덥네요. 노래 뭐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부르는 거였죠. 네. 고음불가입니다. 네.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추천 눌러주세요. <laughs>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아유, 많이들 들어오셨는데 추천 잘 안 눌러주시네.
네, 아까 채팅창에 보니까요, 선생님, 현역이라 녹슬지 않으셨다고 오늘 요즘에 활동 이렇게 많으시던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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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마 전에, 에든싱어 나가갖고 <laughs> 좀 힘들었습니다. 네.
저희들이 다 은퇴했다가 다시 불러갖고 모으니까 필이 옛날 같진 않더라고요.
네.
자, 여러분들 이해해
그럼요. 노래 뭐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부르는 거였죠. 네.